앵그리윤선생 부동산입니다. 11호 대책 이후에 정부에서는 이제 결국 세금밖에 대책이 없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시가율을 69%로 유지하겠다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고요. 그렇지만 서울 집값은 이제 급등 지역에 한해서는 보유세가 증가될 게 예상됩니다. 재산세, 일부 지역은 또 종부세까지 부과될 가능성이 있고요. 내년 또 5월 9일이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가 이제 부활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2026년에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며 과연 집값은 어떤 모습으로 변해갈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가율이 69%라는 얘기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보면요. 지금 4년 연속 공시가율을 동결했거든요. 정부가 정하는 공시가율의 기준 비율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걸 90%까지 2030년까지 현실화하겠다는 계획을 추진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제 69%로 유지했고, 이번 이재명 정부에서도 그냥 69%로 유지하기로 발표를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인위적 세금 인상은 없다, 이런 신호가 나온 것입니다만은 표면적으로는 부담이 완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효과는 지역별로 굉장히 차이가 날 걸로 보입니다. 2024년에도 서울 집값이 급등하면서 2025년도에 공시가격이 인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특히 2025년도 상반기에 서울, 강남, 서초, 마포, 성동 이런 데는 굉장히 집값 상승이 높았죠. 공시가격 자체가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보유세 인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공시가격이라는 것은 결국 KB시세하고 부동산원의 그 가격을 참고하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보유세는 자연 증가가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면요. 반포 자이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지난해 1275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40% 정도 상승해서 1790만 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은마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도 704만 원에서 1005만 원으로 42.7% 정도 예상이 됩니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와 옥수 리버젠도 35에서 40% 정도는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보유세의 산정 계산식은요. 공시가격에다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하고 세율을 곱하게 됩니다. 따라서 공시가격이 올라가게 됨에 따라서 보유세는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공시가율은 고정이지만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세금이 이제 폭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다주택자에 대한 그 양도세 중과 유예가 이제 종료가 될 것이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내년 5월 9일까지 유예를 해놨거든요. 그런데 유예가 끝나버리면 과세율이 그대로 부활돼 버립니다. 그래서 규제 지역에서는 2주택인 경우에는 20%가 증가되고 3주택 같은 경우에는 30%가 기본세율에서 증가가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보면요. 양도차익이 3억이라고 한다면 기본세율이 38%를 적용할 때는 약 1억 1,400만 원이었는데 중과 58%를 적용한다 그러면 1억 7,400만 원이 돼서 세금이 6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겠죠. 부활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건요. 정부 고위 관계자가 이재명 정부가 내걸었던 세금은 절대 안 쓴다는 건 오산이다, 이런 표현을 했고, 또 서울 집값 급등세가 지속되면 세금카드를 재도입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반대되는 요인도 존재합니다. 일단 6.3 지방선거가 있고요. 이럴 경우에 세제를 강화해버리면 표심을 잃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러울 걸로 보이고, 특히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제 이 정책이 실패해서 결국은 이제 정권이 넘어갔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2025년 세금 전략에서 1가구 1주택자 대응 전략을 보면요. 일단 공시가격이 내년 보통 한 2월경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상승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본인이 종부세 대상 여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미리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주택의 건축 연도라든가 입지에 따른 세부담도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만약 이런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가 고령자 공제를 활용하는 방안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냐면 2025년 5월 이전에 매도를 검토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중과가 되면 굉장히 피해를 보기 때문에 중과 회피 전략을 짜야 될 것이고요. 이게 만약 서울 전역 규제 지역이 되면 대부분 중과 대상이 됩니다. 또 보유하고 매도 시에 세금을 한번 비교해 봐서 보유하고 매도 시 시뮬레이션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내년 세제 리스크 관리가 가장 다주택자한테는 중요한 이슈가 될 걸로 보입니다. 여기 오타가 있네요. 2026년도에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 보유세가 일단 증가하게 되면 매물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양도세 중과가 부활되면 매도 시점도 앞당겨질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따라서 고가나 핵심지 중심으로 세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실수요자한테는 오히려 내년 2월, 3월경이 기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5월인데 그러면 왜 2월, 3월을 말씀드리냐면요. 보통 주택이라는 거는 매수 시점, 계약 시점부터 잔금까지 보통 2에서 3개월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내년 아마 2월 정도가 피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때가 매년 보면 주택시장에 이제 물꼬가 터지면서 가격이 상승기로 진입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다주택자들이 물건을 얼마만큼 내놓느냐에 따라서 시장 변동폭은 상당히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1월에서 3월까지 매수 기회가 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시가율은 69%로 이제 동결을 했습니다만 공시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세금 증가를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결국 또 서울 집값이 상승 모드에 있기 때문에 보유세는 실질적으로 증가가 될 걸로 보이고요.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2026년 5월 이후가 진짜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정책 방향은 아직 미정입니다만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어차피 내년에는 전세가가 굉장히 폭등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또 주택시장에 영향을 줄 게 분명하고요. 또 공급 절벽 이슈도 내년 당장 해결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집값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는 건 자명해 보입니다. 결국은 실수요자 같은 경우에는 내년 초반기를 노리지 않으면 집값 상승의 흐름에 올라타지 못해서 결국은 실기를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
지금은 각 은행권에서 2025년도 대출을 할 수 있는 자금은 모두 소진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개점 휴업 상태고요. 결국은 내년 2026년이 돼야 되는데 2026년도 자금 확보가 언제쯤에 이제 예고가 되냐면 보통 이제 올 연말쯤에 예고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에 특정 지역을 정해서 주택 매수를 고려하신 분들은 그래서 2026년도 1월에서 3월에 쓸 수 있는 자금을 미리 은행 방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지금 은행권을 옥죄고 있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내년도 자금이 그렇게 많이 내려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결국은 연초에 만약에 다 소모가 돼버리면 대출 불가 문제가 또 발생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움직이실 분들은 빨리 움직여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 여러 군데서 이제 세금 폭탄이 부활될 거다 이런 예견들도 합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보유세가 증가되는 거는 뭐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종부세 같은 경우에도 공시지가 12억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해당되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고, 특히 양도세 중과 부분은 선거 등을 고려해서 이렇게 쉽게 시행하기는 좀 어려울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은 공시가율은 그대로지만 세금은 상당히 오를 걸로 보입니다만 그렇게 부담은 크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폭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다주택자들이 만약 내년에 연초에 매물을 내놓기 시작한다면 실수요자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걸로 보입니다. 특정 지역을 정했으면 연말부터 은행에 자주 다니시면서 대출에 대한 준비를 하시는 게 꼭 필요하겠습니다. 제 판단으로는 결국 내년에도 부동산 가격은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집값 양극화 현상은 더욱 심해질 걸로 보이고요. 만약에 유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만 무주택자라고 한다면 시간을 더 끄실 필요 없이 올 지금부터 준비해서 내년 3월 이전에는 원하는 곳에 그 작은 평수라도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